안녕하십니까. 국립암센터 간담도 췌장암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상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췌장담도학회 정보위원회에서 활동 중인 순천향대 부천병원 소화기내과 신일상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세계적 대가이자 췌장암 명의이신 국립암센터 우상명 교수님을 모시고 1에서 4기 기수별로 알아보는 췌장암 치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췌장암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 환자를 치료하고 있는 우상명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통 암이라고 하면 1기인지 2기인지 수술이 가능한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췌장암의 진행 정도를 어떻게 판단하면 좋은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췌장암의 경우 제일 먼저 생각할 것은 다른 장기로 암세포가 옮겨가는 원격 전이가 있는가 여부입니다. 만약 원격 전이가 있다면 전이성 췌장암으로 분류하게 되고 병기로는 4기에 해당됩니다. 원격 전이가 없더라도 검사 소견을 통해서 주요 혈관에 닿거나 침범하여 수술이 어려운 경우 국소 진행성 췌장암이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에 있어서는 3기라고 해당되고요. 전이나 혈관 침범이 없고 수술이 가능한 경우 절제 가능한 췌장암이라고 부르게 되며 병기로는 1기에서 2기에 해당됩니다.
네, 교수님 설명을 들으니 이 수술이 가능한가 아닌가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모식도와 같이 췌장은 두 개의 큰 혈관인 간문맥과 상장간맥 정맥을 감싸고 있습니다. 또한 복강동맥, 상장간막 동맥과 매우 가깝게 있기 때문에 혈관에 붙어 있는지 여부가 수술 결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림처럼 췌장암이 주요 혈관과 붙어 있게 되면 주요 혈관을 같이 박리 혹은 절제하기 어렵기 때문에 먼저 항암제 치료를 해서 크기를 작게 한 후에 재평가하게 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확실히 주요 혈관과 떨어져 있거나 닿더라도 면적이 작은 경우에는 외과 선생님과 상의해서 수술 계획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예, 교수님, 수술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수술이 위험하거나 어렵지는 않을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췌장암 수술은 다른 암 수술에 비해서 범위가 넓은 편입니다. 췌장암이 췌장 머리에 위치한 경우에는 종양이 있는 췌장 머리뿐만 아니라 주위 장기인 십이지장, 간외담도, 담낭을 모두 잘라내는 큰 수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소장을 췌장, 간, 십이지장에 각각 이어서 연결을 하는 휘플 수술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췌장암이 췌장의 몸통이나 꼬리 쪽에 있는 경우에는 수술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아집니다. 췌장의 일부, 비장과 근처 림프절을 같이 절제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췌장암 수술에도 개복을 하지 않는 복강경 수술이나 로봇 수술을 조심스럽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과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수술 계획을 결정하시면 좋겠고, 수술 후에는 내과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보조 항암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예, 교수님, 그 수술하고 나서도 남아있는 미세한 잔존암을 다 없애기 위해서라도 보조 항암 치료는 필수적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신 교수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췌장암은 설사 1기라고 하더라도 재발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수술 후 보조 항암제 치료는 필수적입니다. 대개 수술을 하고 나서 컨디션이 회복하게 되면 주사를 편하게 맞을 수 있도록 단추 모양의 케모포트를 설치하게 됩니다. 피부 밑으로 설치하기 때문에 샤워나 운동도 가능하고 시술 당일만 조금 뻐근한 정도의 불편감을 호소하고 크게 불편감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 케모포트를 통해 항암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현재까지 가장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mFOLFIRINOX 요법으로 2주 간격으로 2박 3일 12번을 시행하게 돼서 대략 6개월 정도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만약에 전이가 없는데 혈관과 맞닿아 있어서 수술이 어려운 환자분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요?
네, 국소적으로 암이 있지만 바로 수술이 어려운 경우 폴피리녹스와 같은 항암제 치료를 통해서 암의 크기를 줄여서 수술이 가능한 단계로 만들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치료 반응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대략 한 2개월 간격으로 한 번씩 CT를 촬영하게 되며 대략 4 내지 6개월 뒤에 수술 가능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예, 교수님, 그런데 항암 치료 힘들잖아요. 뭐 고통스럽다는 얘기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항암 치료 안 하고 편하게 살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항암 치료 안 하면 안 되나요?
그렇습니다. 저도 항암제 치료를 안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항암제 부작용이 우려돼서 아무 치료를 받지 않고 편하게 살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도 항암제 치료를 받는 것이 받지 않은 것에 비해서는 단순하게 삶의 기간을 연장할 뿐만 아니라 췌장암으로 인한 합병증을 완화시키고 삶의 질 또한 개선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신 교수님께서 췌장암 치료를 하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췌장은 인슐린과 소화 효소를 생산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소화효소가 분비되지 않아 소화불량이 올 뿐만 아니라 당뇨가 심하게 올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림과 같이 종양이 진행되어 커지면 주변 신경을 압박하면서 복통을 유발하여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근처에 있는 담도를 막아 황달로 인한 간 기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종양이 커져 십이지장을 누르면 식사가 잘 내려가지 못해 구토를 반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치료를 받지 않아 타장기로 종양이 퍼지면 복막으로 퍼지는 경우 복수가 생기고, 간으로 퍼지는 경우 간 장애가 올 수 있고, 폐로 퍼지면 호흡곤란, 뼈로 전이되면 뼈 통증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합병증을 치료하기 위해 담도가 막히는 경우에는 ERCP라고 하는 내시경 치료를 이용해서 막혀있는 담도를 배액할 수 있고, 위장관이 막혀서 구토를 하는 경우에도 그림처럼 유문부에 배액관을 넣어서 효과적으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4기라고 부르는 타 장기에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환자분들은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나요?
예, 타장기에 전이가 있는 4기 췌장암의 경우에는 항암제 치료가 치료의 중심입니다. 타장기에 전이가 있던 경우에도 드물기는 하지만 반응이 아주 좋다면 수술까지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전이가 없었던 경우에 비해서는 수술 후 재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의 득실을 따져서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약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폴피리녹스와 더불어 췌장암 치료의 쌍두마차인 젬시타빈과 납파크리탁셀을 병합해서 사용하는 젬아브락산 요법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 그럼 방금 말씀 주셨던 그 쌍두마차라고 하는 폴피리녹스 요법과 젬아브락산 요법 중에 어떤 치료를 먼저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아직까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시고요. 아직까지 명확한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저희 여러 연구자들이 조사를 해봐도 아직까지 어느 요법이 더 우월하다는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가이드라인에서도 어떤 약제를 시행하여도 무방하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암 간격이라든지 약제 부작용 등의 여러 가지 개인적인 차가 있기 때문에 담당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수님, 그런데 항암 치료를 하다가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모든 항암제 치료가 모든 분들에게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직접적으로 처음부터 항암제의 내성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처음엔 반응이 있었다가 추후에 내성이 발생해서 약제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있어서의 치료의 원칙은 이전에 폴피리녹스 요법을 하였던 경우에는 젬아브락산 요법으로 바꾸고, 반면에 젬아브락산 요법을 하였던 경우에는 폴피리녹스 요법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후에는 nanoliposomal irinotecan이라고 하는 약제를 5FU와 병합해서 사용하는 항암제 치료도 선택의 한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 최근에는 표적항암제 아니면 면역항암제 이런 치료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췌장암에서 표적항암제나 면역항암제가 어떠한 역할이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안타깝게도 이게 다른 암종에 비해서 췌장암의 치료에 있어서 이러한 표적 항암제라든지 면역 항암제의 역할은 매우 제한이 있습니다. 표적 항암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유명한 브라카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표적 항암제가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한국의 췌장암의 이러한 브라카 돌연변이의 비율 자체가 얼마나 있는지 조사해 봤을 때 아직까지 전체 환자 중에서 한 5% 미만으로 매우 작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췌장암에서 표적치료제의 역할은 제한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면역 항암제 또한 마찬가지 이유로 아직 췌장암에 있어서 사용 효과가 미미한 것이 사실입니다. 아직까지 이런 면역 항암제라든지 표적 항암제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교수님, 췌장암에서 유전자 검사를 다 하시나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주셨고요. 이게 사실 어렵습니다. 저희 경우에 있어서는 가능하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런 유전자 돌연변이 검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유전자 변이를 확인할 수 있고, 어떤 특정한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표적 항암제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환자분의 비율이 낮고 그 유전자 돌연변이에 대한 검사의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환자분들하고 충분하게 상의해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항암제가 독하다 독하다 하는데 실제로 치료하시면서 겪는 부작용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췌장암에 있어서의 사용되는 항암제 치료는 대부분 모두 독합니다. 따라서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은 환자분들의 면역 능력이 떨어지는 게 결국 감염에 취약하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납파크리탁셀 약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신경독성 문제가 있어서 환자분들께서 손발이 저린다는 증상을 많이 호소하기 때문에 약제의 사용에 있어서 제한이 있습니다. 탈모도 흔하게 일어나게 되는데 대개 탈모의 경우에 있어서는 치료가 끝나게 되면 다시 자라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한 항암제로 인한 여러 가지 복통이라든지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겠지만 이러한 부작용을 최대한 조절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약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교수님, 항암 치료하면서 뭐 일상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간단한 업무를 본다거나 이런 것도 가능할까요?
네, 항암제 치료의 목적 자체는 환자분들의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론 환자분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폴피리녹스 항암제 치료의 경우에 있어서는 2박 3일 꼬박 입원해서 치료했지만 가방 항암, 허리띠 항암이라고 해서 항암제가 투입되는 인퓨저를 메고 가면 집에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양치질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업무도 보면서 항암을 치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심한 활동이 아니면 얼마든지 일상생활이 가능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췌장암 하면 진단도 어렵고 치료도 어렵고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오늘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마음이 좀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마지막으로 간단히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췌장암은 예후가 좋지 않은 대표적인 암종입니다. 아직 그 성적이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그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고 성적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분들께서 무작정 췌장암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당 의료진하고 도움을 받아서 환자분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선택하면 생존율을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암으로 인한 여러 합병증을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담당 주치의와 상의해서 각각의 적절한 치료를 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가져오시길 기원합니다.
예, 지금까지 국립암센터 우상명 교수님과 함께한 1에서 4기 기수별로 알아보는 췌장암 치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교수님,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